전 배우자와의 추억, 자녀들과의 관계, 그리고 새로운 배우자와의 관계 사이에서 균형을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. 전 배우자의 사진을 여전히 간직하고 있거나 전 배우자와의 추억을 자주 언급하는 것은 새로운 배우자에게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. 과거는 과거일 뿐 이제는 새로운 가족과 함께 만들어갈 미래에 집중해야 합니다. 또한 내 자식과 배우자의 자식을 차별하지 않는 태도가 중요합니다. 물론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자녀에게 부모처럼 대하는 것이 쉽지는 않을 겁니다. 하지만 내가 내 자식이어서가 아니라 내가 행복했으면 좋겠다라는 진심을 보여주다 보면 그들도 언젠가는 여러분의 진심을 알아줄 것입니다. 황혼 재혼은 결코 쉬운 길이 아닙니다. 하지만 두 사람이 서로 의지하고 사랑하는 마음만 있다면 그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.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행복이라는 점 잊지 마세요. 재혼 후 새로운 가족과의 삶을 조화롭게 이끌어가는 지혜를 말씀드립니다. 자녀들의 마음을 얻고 드디어 재혼에 성공하셨다고 해서 모든 것이 끝난 것은 아닙니다. 황혼 재혼은 이제 막 새로운 장을 연 것에 불과합니다. 이제는 새로운 배우자와 그분의 자녀들, 그리고 나의 자녀들이 모두 함께 어우러져 하나의 가족이라는